허리들 많이 아프시죠? 허리는 아침에 이부자리에서 결정이 됩니다. 그때 조금씩이라도 풀어주게 되면은 일상생활에서 허리가 많이 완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하는 스트레칭을 잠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그냥 일어나시지 말고 허리를 왔다 갔다 이렇게 조금 흔들어 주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자면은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많이 아픈데, 이걸 반대편으로 이렇게 손을 빼서 어깨를 뒤로 쫙 태권도 옆차기 하듯이 이렇게 옆으로 활처럼 이렇게 쭉 펴주게 됩니다. 자, 왼쪽도요. 왼쪽도 쭉 펴주고, 왼쪽 어깨를 풀 때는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태권도 옆차기 하듯이, 그 다음에 고개도 뒤로 좀 제쳐줍니다. 그 다음에 골반을 바깥으로 8번, 안으로 6번, 또 다시 바깥으로 8번. 마찬가지로 반대편 오른쪽 다리도 골반을 바깥으로 8번, 안으로 6번, 다시 바깥으로 8번. 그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쭉 당겨줍니다. 다리도 이렇게 쭉 한번 펴주고요. 그 다음에 뒤 플랭크를 이렇게 목도 한번 제쳐주고 허리도 그냥 자기가 자세 나오는 범위 내에 이렇게 펴주게 됩니다. 이 정도만 해줘도 허리가 많이 이완이 돼서 생활하는데.